이 거룩한 주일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을 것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이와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주님, 이 귀한 주일에 주신 말씀을 힘입어서 십자가 부활 그 마지막 네 번째 시간으로 부활을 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이 있어요. 지독한 가난이 때로는 두렵죠. 고통스러운 질병도, 그리고 알 수 없는 내일도 두렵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잖아요. 테러가 곳곳에서 일어나요. 지진도 일어나고요. 갑작스러운 사고가 나를 덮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두려운 문제가 있다면 바로 죽음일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부활주일에 함께 살펴봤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무덤에서 내려가신 지 세 번째 되는 날, 그 새벽에 예수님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주-, 무덤을 박차고 나오셨고 제자들에게 당신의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동안을 함께 하셨고 영광의 본연의 자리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씀하죠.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된다고요. 그래서 그분을 믿는 자는 그분과 함께 영생을 삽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라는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래서 부활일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 이천여 년의 역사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밝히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게 뭔지 아십니까? 부활을 증명하려고만 했지 그것만큼 부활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세요. 사도 바울은 부활의 현재적 차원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뒤에 제목이 보이시죠? 부활을 살라예요. 사도 바울은 부활을 살라라는 이 말을 통해 부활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세 가지 명령으로 선포하는데요. 여러분께 먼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라, 여기라, 드리라예요. 첫 번째, 자기 자신이 어떻게 다시 살게 되었는지 분명히 알라는 거죠. 두 번째, 자기 자신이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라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자기 자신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부활을 현재형으로 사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함께 방금 나눴죠? 여러분, 첫 번째가 뭐라고 했습니까? 힌트를 드리면 알라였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자기 자신이 어떻게 다시 살게 됐는지 알라였습니다. 육, 칠 절을 함께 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예수님뿐만이 아니라죠. 우리의 옛사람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다시 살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죄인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인된 모습으로 새 생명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하시려고 예수님과 함께 못 박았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부활과 함께 새 생명을 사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복음의 진리를 믿어요. 그런데 현실의 문제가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나의 죄된 모습이 못 박혔는데 우리의 죄성이 날마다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과거에 우리의 살던 죄의 방식이 우리의 육체 가운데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세상은 날마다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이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이것을 우리가 망각하면 우리는 산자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 나의 죄성을 못 박고 사는 자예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알아야 할 게 있어요. 그게 팔 절, 구 절 말씀이에요. 제가 여러분께 읽어드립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 줄도 믿고 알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은 일시적인 삶이 아니에요. 죽음을 초월하는 영원한 삶입니다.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부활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죄의 문제는, 여러분, 사망의 문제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어요. 이것을 알고 오늘을 부활의 삶을 살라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면 사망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고 말하죠. 그 말씀을 쉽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영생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이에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제자들에게 하신 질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만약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하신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내가 이것을 믿느냐 하실 때 다들 아멘 하시겠죠?
그게 복된 자고요, 은혜를 입은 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현재 죄의 문제에서 완벽하게 자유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이미 죄의 문제를 이긴 자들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 사람이 자꾸 그 빚을 담보로 나한테 이런저런 일들을 시킵니다. 돈이 없으면 몸이라도 때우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누가 대신 그 돈을 다 갚아줬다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겠죠? 이전에 나에게 돈을 빌려줬던 사람이 와서 나에게 이것저것을 명령을 해도 우리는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더 이상 너에게 빚진 것이 없어. 너는 그래서 나에게 명령할 권한이 없어. 여러분, 우리가 과거 죄의 종이었을 때는 죄가 시키는 대로 우리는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죄의 문제를 십자가로 이겼습니다. 여전히 죄의 문제는 우리를 유혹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거부할 수 있죠. 나는 더 이상 너의 종이 아니야. 너는 나에게 명령할 권한이 없어. 그래서 십 절 말씀을 보세요. 놀라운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여러분, 우리의 죄값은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치러졌어요. 이 치러진 죄값은 우리의 과거의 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오늘을 힘겹게 살아가는 죄의 문제도 해결하셨다는 거고요. 우리가 미래에 범할 죄의 문제도 해결하신 살아계신 능력이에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죄의 문제에서 더 이상 괴로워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해결하셨다는 것을 믿고 죄를 향해서 선포하면 되죠. 너는 더 이상 나에게 명령할 권한이 없어라고요. 바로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이 부활을 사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불과 한 몇 분밖에 안 지났는데 두 번째는 여기라였어요. 그렇죠? 부활을 사는 자는 자기 자신이 죄에 대해서는 죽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로 여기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께 읽어드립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여길지어다, 명령이에요.
이에요. 여기라라고 하니까 에이, 사실은 그런 게 아닌데 그런 것처럼 그냥 생각해라는 의미로 들릴 수 있죠. 그럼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여기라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아났다는 것을 아는 것뿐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생각하고 주장하며 살라는 거예요. 내가 실제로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나는 이제 예수님 안에 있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의식하며 살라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나는 내 삶을 내 맘대로 주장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의식하며 삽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이 여기라라는 단어를 참 놀랍게 표현했는데요. 의식화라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한 거지가 은혜를 입고 왕자로 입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지는 그게 일시적이 아니라 순간적일지라도 나는 더 이상 거지가 아니고 왕자라는 그 신분을 항상 의식하며 살아야 해요. 그 의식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신분은 변화됐는데 내 삶은 여전히 거지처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나는 더 이상 거지가 아니다. 나는 왕자다. 이렇게 나에게 선포하고 세상을 향해 선포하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문제가 우리 안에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의식하며 이렇게 날마다 선포해야 하는 거죠. 나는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다. 우리 함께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다. 아멘이죠? 이게 놀라운 특권이에요. 그래서 부활을 사는 사람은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살아났으니 더 이상 죄의 문제는 나를 지배할 수 없고 주님이 나를 이끄시는 은혜를 입고 사는 자다. 그것을 의식하며 사는 거죠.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을 사는 자는요, 나 자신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크게 하나님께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경이 다 준비되어 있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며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여러분 십삼 절을 보면 한 쌍을 이루는 명령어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명령어는 뭐죠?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래요. 그리고 또 다른 한 쌍의 명령은 뭐죠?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우리가 죄의 지배에서 해방되어서 자유하게 됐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나 자신을 죄의 도구로 내주지 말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그분께서 귀하게 들어 쓰시는 도구로 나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은 도구라고 할지라도 그 도구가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는가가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면 장인에 의해서 아주 멋지고 좋은 성능의 칼이 세상에 탄생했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칼이 술에 취해서 정신이 나간 어떤 사람에게 들려 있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사람을 해치고 죽이는 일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동일한 칼이 아주 유명한 요리사 손에 들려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야, 너무나도 맛있는 음식이 창조가 될 거예요. 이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나 자신을 죄에게 내어주면 우리는 죄의 도구로 전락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가 어떻게 살게 되었는가를 알고 주님과 함께 오늘을 살고 있다는 것을 의식화하며 여기고 있다면, 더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도구로 드릴 수 있다면, 내 모습이 초라해 보여도, 내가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느껴져도, 나는 보이지 않고 또 육신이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서 사용하세요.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장인에게는 도구가 문제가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손에 들려진다면 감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그것을 믿으시죠? 하나님께 여러분을 맡겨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시고요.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게 하시는 은혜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는 사실 날마다 반복해서 질 수밖에 없는 죄 문제로 괴로워하는 자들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해도 사람의 결단은 오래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요. 죄책감을 가지고 부활의 생명을 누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혹시 지금 나에게 있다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십자가의 은혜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예수님, 나의 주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걸 해결할 수 없어요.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성경에 보세요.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라고 믿음으로 외치는 자에게 주님은 너 이런 죄 졌지? 그렇게 책망하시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집으로 돌아가라, 네 딸이 나았느니라 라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음성을 이 시간 우리가 듣기를 바라요. 그래서 우리로 살게 하시는 은혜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사 절이 너무나도 은혜의 말씀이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좋아요. 왜냐하면 제가 부족함을 알기 때문이에요. 목사지만 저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게 두렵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게 두려워요. 나도 그렇게 못 살 때가 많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줍니까? 죄가 너희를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해. 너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 아래에 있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지난 몇 주간 함께 살펴본 그 십자가의 은혜 때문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하나님께 바쳐 드려지는 산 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으로 받으셨고요. 또 그 예수님을 살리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도 그분 안에서 살게 하시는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잖아요. 그러니 그 은혜 안에 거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긍휼을 구하시며 내 오늘의 현실의 문제를 오롯이 아뢰보세요. 그러면 우리로 살게 하시고 믿는 자 안에서 능치 못함이 없느리라 라는 말씀을 이루시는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도구로 드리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부활을 살 수 있습니다. 과거 미국 시민전쟁 중에 전세가 불리해져서 후퇴를 한 지휘관이 있었대요. 그런데 후퇴를 하는 중에 다시 지휘도를 놓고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장교가 지휘도를 놓고 왔다는 것은 진짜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죠. 그런데 그렇다고 다시 돌아가서 그것을 가지고 오기에는 이미 멀리 왔고 위험해요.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그때 링이라고 하는 한 소년 병사가 그 지휘도를 찾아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적진으로 뛰어들어요. 그리고 지휘도를 찾았고요. 그것을 가지고 거의 다 돌아올 즈음에 그만 총에 맞아 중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죽어가던 이 소년이 이 대령에게 이런 말을 했대요. 여기 지휘도가 있습니다. 대령님, 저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늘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숨을 거두죠. 당시 무신론자였던 그리고 회의론자였던 이 대령은 소년의 시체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 오 하나님, 이 어린 병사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어린 병사의 부활을 믿는 모습을 보고 이 대령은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 남은 인생을 살기로 작정을 하고 신학교를 세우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러분도 혹시 들었을지 모르겠어요. 고든 콘웰 신학교를 세워요. 이 대령의 이름은 러셀 콘웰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한 소년 병사가 부활을 살았어요. 그러자 그 부활은 또 다른 한 사람 러셀 콘웰의 부활이 되었습니다. 이 소년도 죽었어요. 러셀 콘웰도 죽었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도 여전히 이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을 살아요. 선교사를 통해, 또 목사로, 전도자로, 신학교의 학생으로 복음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뭐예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부활을 사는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죠. 여러분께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부활을 살고 계세요? 한 소년 병사처럼 내가 어떻게 부활을 살게 되었는지 그 십자가의 의미를 분명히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로 나는 죄에 대해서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라는 것을 날마다 의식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나 자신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들어 쓰시는 도구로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부활을 사는 주인공으로 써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저에게 소망이 있다면 그 주인공이 말씀을 전하는 저를 비롯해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